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따, 그 노래도 다 기억하시고 대단하시다.
그래.
<laughs> 나는 다 모르겠어요.
뭐 드시겠어요? 아.
자,
예, 예.
건강하시고 오래오래
아.
고맙습니다.
건승하십시오. 또 행운이 찾아와서 유명해지시기 바랍니다, 교수님.
네.
부자 되십시오. 나 이거 더 주라고 해야 되겠다.
저기 그릇 하나 주세요.
뭐, 이거?
이거 드세요. 날 이걸 안 먹어.
그건 나는
앞접시. 조금 앞접시 드리겠습니다.
어제 제가 <clears throat> 집에서 마늘조각 했는데 너무 맛없게 너무 졸여버렸어. 완전 쪼글쪼글 돼버렸어.
오늘 참
젓가락.
오늘 저기 신랑쌤이 이거 식사 대접. 저는 어제 태어나서 처음으로 돈꽃을 받아봤습니다.
아, 부럽습니다. 부러워.
뭐예요?
뭘 한다고?
돈꽃, 돈꽃.
요새는 케이크에다도 하고 꽃다발에다가 하고 유행이에요 거의.
응.
딸들이 좋아.
어제 누가 돈을 계속 모아서 계속 뽑았다고 그러는데.
아주.
아버지도 뽑아야죠.
뭐 50만 원 주더라고요.
와, 많이 줬네.
누가? 어?
교수님 안 보셨구만, 돈꽃.
카톡에.
응.
아따, 우리 아들은 돈도 안 벌어가지고, 응?
애들이 줬어?
큰딸 애들이요. 딸들이.
아빠한테?
딸을 낳아야 되는데, 그냥.
아니 둘이한테 준 거죠. 갖고 엄마 알아서 빼서 쓰세요.
교수님도 부럽다.
아니, 남편이 갖고 있던데?
아줌마들.
아,
네?
좋아서 입이 막 한 방만 이렇게.
응?
슬프다. <laughs>
아줌마들이요?
사이좋게 나누라고?
알아서 쓰라고 나눠서 쓰시라고 주더라고.
막걸리도 집에 담아놨어요.
네? 네. 다 보셨어요?
교수님, 제가 막걸리도 좀 담아놨습니다.
아,
어머.
여기가
그 막걸리. 또 막걸리 풀어 써야 되겠습니다.
다 꽂아 줬어.
끝나고.
또 담아놔?
막걸리 먹으러 가야 되겠네.
막걸리 풀어 써야 되겠습니다.
그걸 언제 먹지?
다음 주에.
다음 주에? 셋째 주? 셋째 주에 가시죠.
봉석 씨,
네?
성호님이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세사비가 오늘 높아졌어.
아.
그 정도 수준은 돼요, 우리가.
이게.
뭐 교장 선생님이고, 정부 직원에다가, 아니요, 사장님에다가.
아니 또 맛있는 거 드셔야 좋은 시도 나오죠. 건강이 좋습니다.
맞아요.
하여튼 동호님 탓이야.
탓이 아니라 송호님 덕이죠.
덕이네.
그죠?
사진 하나 찍어줄까? 사장님, 사진 한 번만 찍어줄라.
어제 저녁까지 깨끗이 탁 싸버리대. 커피까지.
애들이
예.
어제 것들 이렇게 치워가지고.
네. 자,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잔을 드려야 될까? 응, 잔을 드려. 저기.
예, 조금만 중간에 저기 세면 조금만 예. 예. 찍겠습니다. 하나, 둘. 한 번 더 찍을게요.
좀 내리시오.
예. 한 번 더 찍을게요. 하나, 둘. 예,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복 받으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어제 라병님을 내가 갔는데, 거기 저 뭐, 도서관? 거기 갔는데, 너무 멋지신 거예요.
상록도서관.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서로 내가 안 잡으면 안 될 것 같아.
어제 너무 눈이 부셨죠?
그래가지고,
<laughs> 아, 멀리 보니까,
너무 멋지시던데.
아니 어제 빛이 났어. 어제 화이트로 딱 입고
완전 빛났어.
그것이 비즈니스 복장.
아주 멋있다고.
비즈니스 복장으로 이제 세미나 있어서 거기 가야 되니까 그렇게 갖고 오늘 아줌마 복장.
그냥 이렇게 손이 저절로 갑자기 끌려서 든 것 같았어.
어? 지금도 멋져. 저절로.
응?
자석처럼 손이 막 저절로 끌려서
남성의 손을 갖다가. <laughs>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목사님 막걸리 한잔 드릴까?
안 있어, 있어. 자, 자, 자.
성우님 막걸리 한잔
예.
드리겠습니다, 제가. 제가 산 건 아닌데. <laughs>
많이 드십시오.
아이고.
힘들어요.
아니, 그냥 예.
목구멍.
아이, 감사합니다.
차 갖고 오셨어요?
한 번 보면 진짜
응?
우리 교장 선생님이 상 타면은 불고기 먹으러 가야지, 선생님.
진짜 빨리 그날이 왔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날이 올 겁니다.
그날이 빨리.
그날 금방 올 것 같은데.
예.
자꾸 내야 돼. 접수를 해야.
내고 싶어요. <laughs>
내봐. 승우님한테 도와주시라 해갖고. 꺼내. 안 내면은 그대로니까.
첫상 타실 때 잠을 못 주무셨어요? 잘 주무셨어요? <laughs> 너무, 너무 좋아서.
못 주무실 것 같아.
첫 상 탈 때 기분 어땠어요?
이제 사람에서 그렇게 큰 상은 처음 받아보니까 조금 기분이 좋았죠.
맨날 며칠 잘 못 잤을 거야.
그렇죠. 흥분돼서.
샴콜님 상 받을 때 기분?
저는 생각지도 안 했죠. 안 해가지고 아침에 어제 여자분한테 전화가 왔어요. 어디시냐고 그랬더니 상당히 기분이 나쁜 투로 얘기를 하더라고.
아, 그쪽에서요?
그래서 어디시냐고 그랬지. 조금 머물거리다가 자꾸 뭐가 너무 안 오셨어요. 그래도. 그때까지 난 몰랐죠.
음.
그래서 그래요? 선물을 내가 냈나?
음.
그러니까 그때 얘기를 하더만. 그때 생각이 내가 나더라고. 그래서 감사하다고. 예. 또 안 물어보세요. 나 저한테 그리 물어보세요. 그래서 뭐요? 그랬더니 입설했습니까? 아니에요. 대상이에요. 그러더라고.
와.
교수님 이거 안 드셨죠?
네? 그랬어요?
드셨어요?
그 사람 질투해가지고
아정님 안 드셨어?
어?
친절하게 알겠구만.
응, 안 먹었어.
아니, 그 직원이.
그렇게 직원이
깔깔하게 드셔.
아이고 축하드린다고 해야지.
아정님은 상 받을 때 느낌?
저는 반지 하도 오래돼서 잊어버렸는데. <laughs> 저는 처음에는 제 나름대로 순수 문학을 한다고 뭐 문학상 같은 거 진짜 안 하려고 그랬어요. 그냥 글만 쓰려고 했고. 근데 교수님 늘 이렇게 주장을 하시니까 한번 해봐야 되겠다 하는데 그런 생각을 했어요. 나는 백일장에 가서만 해야 되겠다. 가서 한번 실력을 겨뤄봐야 되겠다. 내가 어느 정도나 되는지.
그래.
그런 마음이 있어서 이제 백일장에만 나갔어요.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직 큰 상은 못 타봤지만 주로 백일장 상이에요. 첫 번째 백일장은 우리 문학회에서 했던 빈 항아리속. 지금도 그 시를 보면 진짜 마음에 들어. 집중해서 쓰니까. 그 다음에 또 박용화라든지 박용화에서 두 번 되고, 또 하여간 주로 백일장이고, 또 이제 그 사행시 속에서 어제 교수님 이야기했지만은 남한 북한이었죠. 남한 북한이라는 사행시였는데 그 북정 물장수를 그분이 굉장히 검소한 이유는 남달리 고생을 많이 했던 그런 이유다. 그런 식으로 썼는데 그게 장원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예. 그래서 자주 지금도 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교수님. 이제 또 한번 열정을 쏟아서 문학상에 도전해보겠습니다.
진짜 끝난 백일장이네.
근데 제가
그래서 박용화 백일장 한번 또 나가보고 싶어요.
이거 뭐야?
아, 서구 문화, 서구 그 시민들 거기 백일장에 또 두 번 된 것 같아요. 아니, 백일장 상이 거의 돼. 9번 중에 9번 탔는데.
이거 진짜 시작인 것 같아, 백일장. 응?
네, 제가 그 직지 냈을 때 하루 그때 교수님께서 내일이 마감이야.
진짜야.
오늘 말씀하시더라고요. 별 생각을 안고 있다가 그래서 제가 친구한테 여러 가지로 물어볼 때였거든요.
아, 충분히 지금 문학교수님 하고 있어요?
친구가 시를 냈다고 그러더라고요. 시를 그래서 어떻게 냈습니까? 그랬더니 자료를 찾아가서 써서 냈다고 그러더라고요. 한번 써보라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가만히 찾아먹다가 집에 가서 썼는데, 제가 그 직지를 쓰면서 굉장히 많이 물었어.
거의 가슴이 아픈 거죠. 그리고 한 줄도 못 쓰다가 옹호했어, 옹호해.
너무 깜깜하다.
근데 왜 그 직지가 슬프게 다가왔냐면은 사랑했던 여인을 어떤 이유로든 간에 등한시하고 떠나버렸어.
뭐 그런 다 있어요.
떠나버려 나중에 올게 아주 참한 여자였단 말이야. 그걸 놓치고 나니까 너무나 아까운 거야. 가슴이 아프고 꼭 직지가 그러더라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많이 울었어요. 지금도 직지를 읽으면 눈물이 나. 직지가 너무나 불쌍하게 팔렸거든. 주막집에 <clears throat> 막걸리 안주값으로 던졌어. 몰라요. 그래가지고 이병도 씨가 우리 그 국사를 주도했잖아요. 이병도가 그것을 하나 잘했더라고. 자기 그 제자를 프랑스로 유학을 보내면서 꼭 직지를 찾으라고 유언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평생을 추적해가지고 찾은 거예요. 근데 그 과정을 보니까 쭉 추적해갖고 거의 80이 돼가지고 이제 직지가 있는 곳, 있는 그 도서실을 갔거든요. 그리고 딱 보니까 직지가 있는 거예요.
이번에는 청포도님이 미술대전에서 상 받을 때 소감.
말할 수 없지요.
응? 상 받을 때 소감.
일단 최고상이니까 좋긴 하죠.
네.
어디까지 이제.
근데 그런 것도 경험이 있잖아요. 저는 늦게 참석을 했어. 시상식. 아니, 그러니까 대상이 늦게 오니까 행사를 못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
그래갖고 굉장히 미안했어요.
우리 봉숙 씨는 그 근무지에서 상 받은 거 없어요?
국무총리?
응. 법무부에서.
네, 국무총리 장관 뭐 많이 받았죠.
와, 몇 개나 받았어?
모범공무원 10개 밑으로.
그게 가장 좋은 상이 뭐예요?
국무총리라고 모범공무원 주는 게 있습니다.
그거 받았을 때 기분.
그때 이제 봉급의 6%인가를 3년 동안 줘요. 그 수당을.
모범 공무원.
예, 근데 이제 그거를
좋네.
뭔 말이요? 뭔 말이요?
모범공무원상을 받으면 자기 봉급의 3%를 더해가지고 매월 3년간을 줘.
그래갖고 다시 원위치를 해보라?
근데 3년 뒤면 이제 그만큼 상금을 주는 거죠. 그때 달달이 줘,
한 번에 아니면 달달이.
월급에 준다 소리네.
달달이 줘. 근데 이제 그걸로 이제 예를 들어 뭐 한 300만 받는다 3년 동안 그러면 그것보다 몇 배 더 쓰는 거죠. <laughs> 기분 좋으니까 직원들한테 술 사 사고.
어, 그러지.
맞아, 덥다. 쓰면서 기분 좋지.
네, 그때 기분 좋은 거죠.
김미랑 교장선을 받으신 것 같은데.
받으셔, 당연히
모범은 못 받았어.
우리 이란 씨는 무슨 상 받았어?
저는 저기 장관상이 제일 높은 것 같아요.
나도.
장관상.
장관상 한번 가봤어.
아, 그 총리상이다, 부총리.
부장 있을 때.
그때 그 장관이 총리잖아요. 교육부 총리.
음.
그때 총리할 때.
그때?
임명장 받을 때, 임명장 받을 때, <laughs> 임명장 대통령 딱 찍어갖고 주잖아요.
응.
응,
그때 기분.
2만 원, 그 뭐지, 이만한
이만한 커 임명장이.
응.
엄청 크게
그때 기분 어때?
기분이 막 열심히 해야 되겠다 이런 느낌이었어요. <laughs> 좀 책임감이.
뭐 금전적인 혜택도 있었나요?
이제 저기가 뭐 수당 같은 게 좀 이제 붙였는데.
아, 계속?
네.
그 후로 계속 붙어?
직책 수당 같은 게.
올라가요.
직책 수당이.
음.
그래도 공무원들은 봉급이 적어요. 다른 회사에 비하면. 연금 때문에 이제
또 사후가 좋잖아요. 그 뒤가. 그러니까.
자기 돈 다 떼갖고
그래도 교사 출신들이 정년퇴직하고 가장 안정적으로 사시더라고.
교육공무원이 제일 많아요.
왜냐면 시간이 많아요. 방학도 있고 퇴근이 4시 반이고 이러니까.
어. 그럼 교육공무원 연금이 제일 많아요.
그냥 그러니까
누가?
교육공무원 연금이 제일 많다고.
나만 술 먹나?
한 손도 받으십시오.
<laughs> 한 잔 드려야 되는데 집에서도 못 오고.
아니,
교사들이 그래도 취미 활동을 퇴직 후 또 많이 해요.
교사분들
제일 많이.
예.
최고죠.
응. 우리 사진가 보면 거의 교직 계신 분들 거의 한 80%
거의 다시 배우는 세계로 들어와.
교사들 사진 많이 하더만.
80% 정도.
맨 출산하가 그래.
좀 시간이 있어야 뭐 취미 활동 다 하는 거예요.
여유가 있어요, 마음에.
예.
일단 시간하고 돈이 있어야 되니까.
우리는 시간하고 돈이 없어서 아무것도 못하겠네.
<laughs>
내가 아는 분도 부부가 교사 정년퇴직 해가지고 연금이 있어요. 근데 벤츠 타고 다녀.
그것이 제일 그 걸어다니는 기업이라고 하대요. 부부교사가.
교사의 종속이요?
아정님이 생각할 때 성우님 안 도망가고 잘할 것 같아?
교수님한테 매였죠?
내가 왜?
예?
내가 왜?
나는 청와대 가면 떠나지.
교수님이 가만히 있어보쇼. 내가 대답 좀 하고.
예?
내가 안 도망가고 잘 계시겠는가 나도 예측을 해보라는 거예요.
형님 한잔해. 한잔 하시고 내가 따라드릴게. 내가 집에다 모셔드리라니까.
아,
난 이거 먹으면 취해, 취해.
그래서 교수님한테 매였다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고요.
아, 아.
술이 약해.
그 이유는
한 잔 먹어야 시가 나온 거 아닙니까?
교수님이 만약에 형님의 자존심, 동생이라고 아무리 교수님이지만은 자존심 팍 건드려 버렸다. 그럼 다 쓰기 싫어요. 나도 몇 번 도망갔다 왔거든요. 자존심 상해가지고.
아니, 이 학번에 한번 건드렸어요. 막 뭐라 하길래, 아니, 딴 데 가서 배우라고.
지금은 막 배우고 싶으니까 그러는데 어느 정도 이제 자기가 쓸 수 있다고 생각했을 때
그랬더니 뭐라고 댓글 달았느냐면 뭐라고라고. <laughs>
<laughs> 그래서 우리는 서로 존중이 필요한 것 같아요. 존중. 존중해주고 칭찬해주고 그러면 우리가 오래오래 남아있을 거예요. 교수님 곁에.
근데 이제 나한테 피해의식이 있는가?
돌아가지 마세요 우리를. <laughs>
오늘 또 내가 한실 카페 그 운영에 대해서 내가 조언을 해주니까 내가 불편해서 한 줄 알고 뭐 이러고 해서 저 뭐야 사진을 찍어갖고 보내갖고 한번 해보세요 그러더라고. 나는 이 조언을 해줬는데
근데 교수님 그 자존심 굉장히 강하시거든요. 그래서 대통령이 말해도 안 들으실 거예요. 그건 내가 알아요.
예. 아유 그래서 뭐 왜 이렇게 받아들이지 오늘 그런 생각을 했어요.
예.
그러면서 내가 다시 또 보냈어요. 이렇게 막 이렇게 한 게 낫다.
그러다가 큰일 납니다.
아니 아니요. 나는 왜 그러냐면 뭔 일이냐면은 축하글을 보내라 했잖아요. 카톡을 하지 말고. 근데 축하글을 쓸 수가 없어. 왜 그러냐면 저 밑에 내려가 갖고 써야 되니까 안 써요 사람들이. 귀찮은 게. 근데 그게 우회가 있으면은 바로 눌러서 바로 써보면 되거든. 그게 겁나게 불편하더라고. 근데 핸드폰은 바로 쓸 수가 있어요. 축하글을 핸드폰에서 하면. 근데 컴퓨터에서는 안 돼. 저 밑에가 있어. 글이 축하글이 쓸 수가 쓰는데. 그러니까 이제 문정숙 님 같은 경우는 자기 글에다 쓴 거야.
이 감사하다는 말을 자기 글에다 쓰니까 들여다보지 못하죠. 내가 그래서 내가 말인데 이게 그런 것도 이게 편리하게끔 자꾸 만들어내야지 그 문우들이 이렇게 바로 들어가서 바로 써면 되잖아요. 축하를. 그런 것도 중요하고.
네.
저는
참고는 하시겠지만은 결국은 본인 생각대로 하시는 스타일이시더라고요.
아, 이게 그런 거 좋은데, 예, 일단은 나는 다른 사람들이 불편해 하니까 그냥 나는 조언을 하는 거고.
그래서 예. 예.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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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선생님 담근 거 드시다가 이건 싱겁죠? <laughs>
교수님한테 항상 감사함으로 나는 뭐 그때 제가 일생일대 어떤 결정을 내릴 때였거든요. 결정을 내릴 때였는데 문학회를 찾아가지고 전화를 한 5번인가 6번인가 했을 거예요. 못 찾았어요. 마지막으로 이제 돌아가야겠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때 내가 마음을 먹고 어떻게 왔냐면은 나이 들어가지고 사업도 실패했겠다. <laughs> 근데 노인장 가서 놀기를 싫더라고.
음.
노인장 가서 놀기를 싫더라고. 그래서 노인장을 가지 않겠다고 와서 글을 써야겠다고 왔거든요. 근데 글도 이제 한 번도 써보지도 않았고. 근데 공부하고 교실을 못 찾았어.
예?
공부하고 있는 교실을 못 찾았잖아요.
네, 그랬죠.
몇 번을 안 돼. 근데 19분이 마지막으로 왔어. 나는 이제 여기서 안 나오면은 못 찾으면 돌아가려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그때 내가 아니다. 왔으니까 끝까지 찾아봐야겠다. 혼자 기다려고 갔는데 너무 좋더라고. 너무 좋아서 이제 있었는데 며칠 후에 교수님이 이제